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서 학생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선행반부터 시작해서 현재 PB3S 상위권 반을 수강 중인 김민서라고 합니다.
네, 그 선행반부터 시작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몇 월부터 시작하신 건지?
네. 저는 작년 9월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김영편입학원에서 편입 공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작년 9월부터 시작하셨다고 하는데 그럼 지금 시점에서 좀 미리 시작하길 잘했다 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MVP 해독을 작년부터 해왔기 때문에 지금 표제어를 다 외워서 동의어까지 암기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저희 김영편입 모의고사 기준으로 백분위 점수가 최고치를 찍은 점수가 몇 점인지?
네, 네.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래도 80점 이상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한 상위 20% 안에는 꾸준히 들으셨던 건가요?
그건 아니지만 상위 30%에는 거의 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편입이란 시험이 되게 어려운 시험 중에 하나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막상 편입을 시작해보니까 어떠신지?
편입을 시작할 때는 너무 많은 말들이 있어서 조금 걱정이 많이 되었는데 시작을 해보고 나니까 하면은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이제 교수님들이 해주시는 커리큘럼을 잘 따라가다 보면은 성적 상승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 편입을 일찍 시작하셨는데 그 일찍 시작하실 분들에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저도 그랬지만 일찍 시작하면은 그래도 뭔가 일찍 시작한다는 그런 느낌에 공부를 좀 안 하고 놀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일찍 시작한 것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일찍 시작한 만큼 더 단어와 독해 같은 그런 기초를 잡아서 다른 분들보다 앞서 나가실 수 있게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또 다른 장점은 작년에도 교수님의 강의를 수강하였기 때문에 그때부터 논리나 독해 공부를 조금씩 해와서 기초를 좀 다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민서 학생 요즘 완전 너무 덥잖아요. 폭염주의보가 계속 뜨는데 이런 폭염에 수험생활이 어떠신지 아니면 어떻게 버티고 계신지.
네. 저는 일단 너무 덥기 때문에 학원을 올 때도 너무 화가 납니다. 하지만 그런 화가 나지만 다른 분들도 화가 나겠죠. 그걸 생각하고 이제 저는 마인드를 바꿔 먹어서 더운데 더 열심히 하면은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거다 이런 마음으로 더워도 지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공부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근데 학원이 사실 제일 시원하죠. 에어컨이 빵빵해서.
네. 네.
학원에서 공부하는 게 제일 좋지 않나요?
아무래도 학원에서 공부하다 보니까 에어컨도 시원하기도 하고 공부 환경이 최적의 공부 환경이기 때문에 저는 주로 학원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9월이 다가오는데 그러면 9, 10, 11, 12 약 4개월 정도 남았잖아요.
네.
4개월을 남겨둔 솔직한 심정이 어떤가요?
4개월을 남겨두고 이제 진짜 금방이구나. 시간이 정말 쏜살같이 흘러간다는 것을 좀 체감하게 되었고, 4개월 후에 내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현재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12월 연말인데도 잘 못 놀 텐데 그런 만한 각오를 하고 계신지.
네. 네. 여름보다는 겨울이 더 공부하기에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그 한 달 못 논다고 크게 잘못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열심히 공부하고 합격한 후에 진짜 원 없이 놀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덥겠지만 화이팅 하시고요. 저처럼 선행할까 고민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저는 기초가 안 잡힌 학생들에게는 선행을 추천드립니다. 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혜원쌤 정말 저희 반 담임이신데 너무 착하고 <laughs> 잘 챙겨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제가 편입 성공하고 혜원쌤 제자로 이제 여기 조교하겠습니다.
조교는 된다고 아무나 되는 게 아니긴 한데. 안녕!
안녕.
<laughs> 네.
아, 망했어.
<laughs>
버벅대. 그냥 말을 이렇게 매끄럽게 못하지?